아빠가 내가 싫어져가지고 버릴까 봐.
아, 널 어떻게 버려? 이렇게 귀여운 애기를 왜 울려 그래 너는?
맞아, 그냥 슬퍼서.
가자 가자.
그냥.
근데 우리 사랑이는 빵원이야. 우리 사랑이는.
아니 맨날 맞고 자랐는데 엄마가 맨날 안 맞고 자랐대.
그게
맞아.
진짜 너네는 안 맞고 자란 거야.
근데 엄마 하나만 알려줄까? 난 지금 기억에 어렸을 때는 대부분 맞은 기억밖에 없어.
<laughs> 누가 보면 가정폭력인 줄?
아니 엄마는 주먹으로 너 일로 와 하고 아빠는 그냥 이 정도면 엄마는 팡 때려요.
머리를 진짜
진짜.
정말 스냅으로 때려.
근데 아빠는 엄마한테 더 많이 맞았어.
아빠한테 얼만큼 맞았는데?
언니는 거의 안 맞았는데 내가 많이 맞았어.
얘만 맞았어.
누구한테? 아빠한테?
팔, 머리, 궁뎅이, 다리 중에 고르라고 하거든. 그럼 골라.
골르라 그래서 네가 발바닥 골랐지.
아니야, 난 궁뎅이 이런 데 고르지.
어.
그러다가 궁뎅이 고르면 야 그냥 잘 돼 이러는 거야. 그럼 몇 대 맞을래 하면 한 대 이렇게 울면서 하거든요. 잘 안 들릴 때 있잖아. 야 너 5대야 그럼 막 하다가 그냥
한 대라고 했는데 안 들려서 5대래.
아빠가 저희가 아플까봐 세게는 안 때리는데 엄마는 그냥 진짜 자기 마음대로 세게 때려.
마음이 약하셔? 강인하셔.
<laughs> 그래서 너 몇 번 맞았는데?
엄마잖아. 많이. 제가 맞고 손 들고 있어. 근데 또 와가지고 이상한 말 하면 또 맞고 손 들고 있어.
당연하지.
아니 그냥 너 잘못한 거 말해봐 라고 하는데 조금 한 단어만 실수해도 바로 다시 손 들어요.
정해져 있는 답대로 말 안 하면 또 손 드는 거야.
그래서 너무 예쁘게 큰 거야.
어.
감사합니다 해야 돼.
맞아. 저 표정 뭐지? 어디 가서 너네 예쁨 받고 이렇게 칭찬받잖아. 그거 다 엄마 덕이야. 근데 진짜 많이 안 때렸거든? 정말 안 때렸어. 근데 한두 번 때린 게 얘네한테는 강력했던 거야. 왜냐면 진짜 한 번 때릴 때 찍소리도 못하게 때렸거든. 혼자야 돼.
아빠는 그래도 안 아프니까 무섭긴 무섭지.
근데 아빠가 엄마한테 한 번 얘기했는데 엄청 세게 한 번 때렸다고?
맞아, 그때 한 번 때리고 그 다음부터는 안 맞았어.
근데 그 한 번 안 아팠어?
되게 아팠네. 그래서 울었어.
근데 왜 아빠가 때린 건 기억 안 하고 엄마가 때린 것만 기억해?
엄마 맨날 아프니까. 나는 왜 맞은 기억이 없지? 언니 착했으니까.
그래. 너가 얘기했네. 언니는 착했으니까 엄마 난 나쁘대.
그래, 나 나빠. 왜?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엄마는 손으로 진짜 세게 10대를 때린다면은 아빠는 효자손으로 약하게 9대를 때리고 세게 한 대를 때리는 거야.
어. 어.
그러니까 엄마가 훨씬 아프지.
아.
근데 아빠가 말이 더 무서워.
아빠 말 진짜 무섭지? 어떤 말이 무서워? 아빠는 기승전결이 너무 딱딱딱딱 떨어져서 무서워?
그리고 맞는 말인데 속상하지. 조금 속상해. 엄마는 탁 때리고 또 이렇게 착해지잖아.
응.
근데 아빠는 잘 안 때리는데 말 한 번 하고 방에서 안 나와요.
응. 아.
아빠가 사랑이 닮은 것 같아. 얘가 너무 많이 삐져.
아빠가 사랑이 닮았어?
그러니까 사랑이가 아빠를
그럼 아빠가 무섭게 얘기해서 무서운 게 아니라 아빠가 얘기하고 너네들이랑 말을 안 하는 게 무서운 거네.
그게 너무 무서워. 아빠가 내가 싫어지면 어떡해.
근데 나는 얘가 더 무서워.
아.
지 혼자 맨날 삐져 있어.
아빠가 내가 싫어져가지고 버릴까 봐.
널 어떻게 버려? 이렇게 귀여운 애기를. 그럼 너가 아빠 말 잘 들으면 되겠네.
안 들어?
그래, 너가 진짜 아빠 말 안 듣잖아. 너 솔직히 말해서 세상에서 아빠 같은 사람 없다니까, 진짜로. 아빠처럼 잘 놀아주고, 아빠처럼 일찍 퇴근하고, 아빠처럼 같이 운동해주고, 얘기 많이 들어주고 이런 사람 어딨어. 왜 울려 그래, 너는?
아니 그냥 슬퍼서.
가자, 가자.
왜 갑자기 슬퍼? 아빠가 너 버릴 것 같아? 그러면?
그냥 옛날에 그냥 혼났다가 아빠가 방에서 안 나왔잖아.
어. 그럼 혼낼 짓을 안 하면 되지.
그니까.
아니 엄마 삐야.
그래. 네가 그 정도로 아빠가 걱정이 되고 아빠가 막 혼자 방에 있는 게 싫으면 아빠가 싫어하는 것만 안 해도 이쁨 받을 건데 왜 자꾸 싫어하는 걸 해?
근데 요즘엔 안 혼나.
아니, 요즘에도 해.
언니가 나에 대해서 뭘 알아.
아니, 얘는 붕어빵이야.
왜?
생각이 없어.
붕어 아니고요? <laughs> 아빠한테 그럼 영상편지 하나만 남겨. 사랑하는 아빠에게.
사랑해. 혼나도 오래가지 말고 짧게 끝나자.
<laughs> 아빠가 친구냐? 그냥 아빠랑 연애하냐고요. 너 그럼 남자친구 만날 거야? 안 만날 거야?
지금은 싫어.
지금은 싫어? 언제 만날 거야?
연예인이랑 사귈 건데.
Oh my god.
가자. 그럼 안 되나?
그러면 연애 언제 할 건데?
나와 맞는 사람이 생겼을 때.
오, 그럼 아빠 같은 사람 만날 거야?
근데 만나는 건 좋긴 좋을 것 같은데 삐질 때도 무서워.
아빠 같은 사람 싫은 거네. <laughs> 대답 안 해. <laughs> 너네 아빠 삐진다. 이제 진짜 삐진다.
근데 아빠 같은 사람 만날 거야.